말도 안 돼요. 조종사가 술을 마신다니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수백 명의 생명을 책임진 조종사가 음주비행을 한다는 건 살인행위나 마찬가지예요.
국토해양부에서는 항공법 개정안에 따라 2012년 7월 27일부터 항공종사자의 주류 등에 대한 측정 단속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알코올, 마약, 환각물질 사용 섭취에 대한 단속은 무작위 불시로 진행되며 운항 승무원, 항공정비사, 운항관리사, 항공교통관제사 등과 같은 항공 업무에 종사하는 항공종사자와 객실 승무원을 대상으로 합니다. 알코올이 조종에 미치는 영향은 심각합니다. 알코올은 뇌와 눈, 그리고 귀 안쪽 반고리관의 능력을 감소시킵니다. 뇌의 판단력, 기억력, 반응 속도를 감퇴시키고 눈의 초점을 흐리게 하며 어지러운 증상이 생기는 등 비상 상황에서 집중력 감소, 판단력 저하는 안전운항에 심각한 문제를 야기시킵니다. 특히 수면 부족, 피로, 고고도로 인한 저산소증 등이 더해질 경우 알코올은 안전에 더욱 치명적인 장애를 발생시킵니다. 따라서 국토해양부는 음주행위 등을 근절시키기 위해 무작위 불시 단속 범위를 전체 종사자의 5%에서 10% 이상으로 확대하고 운항 승무원, 항공정비사, 운항관리사, 항공교통관제사 및 객실 승무원을 대상으로 알코올, 마약 및 환각물질의 사용, 섭취 단속을 강화하는 항공법령을 개정하였습니다. 2012년 7월 27일부터 시행되는 개정안의 주요 내용은 혈중 알코올 농도 단속 기준이 0.04%에서 0.03%로 강화되었고 숙취 상태에서 항공 업무를 수행하다 적발되었을 경우 행정처벌뿐 아니라 형사처벌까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항공 업무 수행 중에 알코올, 마약 등을 사용 섭취한 경우 형사처벌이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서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상향됩니다. 음주 적발자의 경우 혈중 알코올 농도별로 그 처벌 수위를 차별화하여 적용할 예정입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0.03% 이상, 0.06% 미만의 경우 자격정지 60일, 0.06% 이상, 0.09% 미만일 경우 자격정지 120일, 0.09% 이상의 경우 자격정지 180일 또는 자격증명 취소까지 가능해집니다. 단 한 번의 적발로 자격증명이 취소될 수 있음을 명심하여야 합니다.
국토해양부는 항공종사자와 객실 승무원에 대한 알코올 마약 단속을 국토해양부 장관에서 지방항공청장으로 위임함에 따라 인천공항, 김포공항, 김해공항, 제주공항 등 전국 15개 공항에서 상시 현장 밀착 단속이 가능하게 되었으며, 특히 항공기 운항 취약 시간대에 집중 단속을 실시하여 항공종사자에게 경각심을 고취시킴으로써 올바른 음주 문화가 확립될 수 있도록 음주행위 근절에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글쎄요, 음주비행 절대 있을 수 없는 얘기죠. 또한 방관해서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항공 안전을 염려하고 동료를 배려하는 보다 성숙된 음주 문화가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숙취는 업무 수행 능력을 떨어뜨리고 크던 작던 결국엔 항공사고를 발생시키는 위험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승객은 곧 나의 가족, 안전한 하늘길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앞장서 가겠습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항공안전. 위험률 제로가 유지될 수 있도록 항공사와 항공종사자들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